오늘 밤 나와
태연아, 어제 엄마랑 같이 자기로 했는데 왜 아빠랑 잤어?
아, 깜빡했어.
뭘 깜빡해. 아빠 오니까 바로 갔으면서. 일어났어요? <laughs> 오늘 유치원 가자. 아이고. 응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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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가. 태열을 잡으면 감기에 걸리고, 감기를 잡으면 태열에 걸리고. 어쩌라고. 밥 먹고 응가하니까 기분이 좋아졌어? 아이고 좋아.
Nope.
자자자자. 청소할 때 듣는 노래.
안 돼요? 엄마는 엄마가 안 보여서 울었어요? <laughs> 아자, 아이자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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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다리 먹, 잡고 다리 먹. 다리 뜯어, 옳지. 다리 맛있다. 아우, 맛있다. 아자. 응, 이거 먹어. 먹어. 아. 어. 응. 졸려. 내가 또 태워줄게. 안 매워? 진짜?
구독, 좋아요, 알람 부탁해요.